김대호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부동산학개론 40번을 풉니다. 자, 40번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된 내용으로 틀린 것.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상 가장 일반적인 이론이 나왔습니다. 반드시 맞추셔야 할 문제죠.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됩니다. 감정평가에 관한 기본적인 이론 문제가 나왔습니다. 감정평가 방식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1번 원가 방식, 원가법, 적산법에 의한 비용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이 있고, 2번 비교 방식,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등 시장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이 있고, 그리고 비교 방식에 공시지가 기준법도 있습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은 토지를 평가할 때 표준지를 중심으로 개별 공시가 또는 표준주택을 중심으로 개별 주택가격을 평가하는 방법. 토지에 있어서 공시지가 기준법이 있는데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의한 평가 방식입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을 비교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틀린 문장이죠. 자, 비교 방식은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시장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과 토지에 있어서 평가하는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의 일종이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익 방식은 수익환원법, 수익분석법 등 수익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정평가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방식은 커다랗게 세 가지 방식으로 평가를 하죠. 먼저 원가 방식, 두 번째 비교 방식, 세 번째 수익 방식으로 평가를 한다. 각각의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그리고 공시지가 기준법, 그리고 수익환원법이 있고, 임대료에 관련된 것은 원가 방식에는 적산법, 비교 방식에는 임대사례 비교법, 수익 방식에는 수익 분석법이 임대료에 관련된 평가 방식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준 시점이란 것은 대상 물건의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그 기준이 되는 날짜를 기준 시점이라 그럽니다. 감정평가서는 당연히 감정평가 법인 등은 의뢰인과 이해관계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일관성 있게 작성돼야겠죠. 그리고 주된 감정평가 방법을 먼저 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주된 평가 방법이 영위치 않을 때 주된 평가 방법을 하기가 방법이 적정하지 않을 때는 다른 방법으로 평가할 수도 있겠죠. 자, 주된 평가 방법, 산림에 대한 평가 방법은 산지와 임목을 구분해서 평가하는 겁니다. 임목의 평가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하고, 소경 목림은 원가법에 의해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임대료는 임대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먼저 합니다. 토지는 당연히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평가하겠죠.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으로 평가하는 방법의 일종입니다. 자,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평가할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적용하는데, 토지는 일반적으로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자, 원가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할 때는 건물에 대한 평가, 선박, 항공기의 평가, 건설기의 평가는 주된 평가 방식이 원가법에 의한 평가입니다. 당연히 주된 평가 방법이 평가기가 곤란하거나 부적절할 때는 다른 평가 방법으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된 평가 방법을 먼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건물과 선박, 항공기, 건설기의 평가는 원가법으로 주된 평가를 한다. 과수원과 자동차, 동산, 상장 채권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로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하겠죠. 그리고 일반적인 건물은 원가법으로 평가하지만 구분소유, 집합건물, 다세대, 아파트 일때는 구분건물과 대지 사용권을 일괄해서 평가하는데 이 집합건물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주된 평가 방법을 합니다. 일반 건물이 나왔을 때는 원가법, 집합건물, 구분소유가 된 건물, 아파트나 다세대 건물을 말하죠. 구분소유된 건물, 집합건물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한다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일반 건물은 원가법, 집합건물 또는 구분소유된 건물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한다. 그래서 자동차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하고 선박 항공기는 원가법으로 평가하죠. 자동차의 주된 평가 방법과 선박 항공기의 주된 평가 방법은 다릅니다. 자동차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하고 선박 항공기는 원가법으로 주된 평가 방법을 합니다. 자, 수익환원법을 주된 평가 방법을 할 때는 무체재산권을 말하죠. 보이지 않는 재산권, 영업권이라든가 상표권, 특허권, 저작권 등 무형자산의 평가라든가 광업재단, 공장재단의 평가라든가 어업권의 평가, 비상장채권의 평가는 수익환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의 기술적인 방법은 개별평가를 원칙으로 하는데, 자, 일체로 거래됐을 때는 일괄평가하는 거고, 구분해서 할 때는 구분평가를 하는데, 구분평가의 그 방법은 가치가 서로 다르다든가 용도가 다를 때, 여러 가지 용도가 혼합되어 있는 건물일 때 복합건물을 말하죠. 그럼 가치가 다르니까 여러 택지로 이용됐다든가 가격이 다르다든가 가치가 다르다든가 용도가 다를 때는 구분해서 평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의뢰인이 일부분만을 평가를 할 때는 부분 평가를 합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평가 방식을 반드시 숙지하시고 문제에 들어갑니다. 자, 40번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된 내용으로 틀린 거. 1번 기준 시점이란 당연히 대상 물건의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를 말하겠죠. 그 날짜에 가격을 기준하는 날짜를 기준 시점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항상 변하니까 반드시 감정평가액은 그 가격 평가했던 기준된 날짜가 반드시 기록되어 있어야 됩니다. 가격은 항상 변하죠. 그러니까 가격에 결정했던 날짜가 기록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감정평가액이 아니겠죠. 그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를 기준 시점이라 그럽니다.
기준 시점이란 대상 물건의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를 말한다. 맞는 문장이죠. 2번 하나의 대상 물건이라도 가치를 다르다, 용도가 다르다, 가격이 다르다. 그러면은 구분해서 평가해야겠죠. 가치를 달리하는 부분이 있다. 복합 건물을 말하겠죠. 주상 복합 건물, 상가 건물도 있고 아파트, 주거용 건물이 혼재되어 있으면 각각의 용도별로 구분해서 평가해야겠죠. 자, 하나의 대상 물건이라도 가치를 달리하는 부분은 이를 구분해서 감정평가할 수 있다. 맞는 문장이죠. 자, 3번 거래사례 비교법은 감정평가 방식 중 비교 방식에 해당하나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다. 틀린 문장입니다. 공시지가 기준법도 표준지 가격을 기준으로 개별 공시지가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 방식에 해당합니다. 자, 공시지가 기준법, 거래사례 비교법 모두 비교 방식에 해당한다로 가야 되죠. 그래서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다. 틀린 문장이죠. 정답 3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4번 감정평가 법인 등은 대상 물건별로 정한 감정평가 방법, 이걸 주된 방법이라 하는데 이 주된 방법을 적용하기가 곤란하거나 부적절한 경우에는 다른 감정평가 방법을 적용할 수 있겠죠. 자, 방법이 감정평가 방법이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원가 방식, 비교 방식, 수입 방식. 자, 어느 한 방법을 주된 방법을 하다가 이게 곤란하거나 부적절하면 다른 감정평가 방법을 적용할 수 있다. 맞는 문장이죠. 5번 감정평가 법인 등은 감정평가서를 감정평가 의뢰인과 이해관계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일관성 있게 작성해야 되겠죠. 당연한 말입니다. 그래서 모두 맞는 문장인데 3번이 틀렸죠. 거래사례 비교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되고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에 해당됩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다가 틀린 문장입니다. 자, 기준 시점이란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를 말하는 거고, 가치가 다르다든가 용도가 다르다든가 가격이 다를 때는 이를 구분해서 감정평가할 수 있겠죠. 원래는 개별로 평가하는 게 원칙인데 가치가 다르다, 용도가 달랐다, 획지가 다르다 또는 가격이 다르다 이럴 때는 구분해서 감정평가할 수 있다. 자, 거래사례 비교법도 비교 방식에 해당하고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에 해당이 됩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다가 3번이 틀린 문장이죠. 정답 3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번도 대상 물건별로 주된 방법, 주된 감정평가 방법으로 대상 물건별로 정한 평가 방법을 따르는데 주된 방법이 적용하기가 곤란하거나 부적절할 때는 다른 감정평가 방법을 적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감정평가서는 명확하고 일관성 있게 작성되어야 합니다. 자, 이상 40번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아주 쉬운 문제가 나왔죠. 일반된 내용으로 규정된 내용으로 틀린 거 정답 3번. 거래사례 비교법도 비교 방식에 해당되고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에 해당이 된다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다가 틀린 문장입니다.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TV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TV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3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1차, 2차 합격반, 법무사 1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TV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